Bouncing ball right side. Play at first, no chance. He's on again. He's always.
메이저리그에 또 한 번 김혜성 경보가 울려 퍼지고 있다. 9경기 연속 출루, 3경기 연속 멀티히트라는 전무후무한 기록 앞에서 모든 스포트라이트가 그를 향한다. 과연 이 기록들이 단순한 신인 돌풍을 넘어 다저스 구단 역사에 새겨질 전설인지 그 치열한 현장을 따라가 보자. 경기는 LA 다저스와 로스앤젤레스 에인절스의 시리즈 1차전. 다저 스타디움에 모인 관중들은 보기 드문 긴장감 속에서 벅찬 기대를 품었다. 그도 그럴 것이 경기 전부터 이미 메이저리그는 김혜성이라는 이름으로 들썩였다. 신인이 7경기 연속 출루를 기록한 사례는 메이저리그 역사에서도 손에 꼽힐 만큼 희귀하다. 여기에 3경기 연속 멀티히트를 기록하며 타격 괴물로 자리매김한 그를 목격하기 위해 홈팬은 물론 태평양 건너 일본 야구팬들까지 열띤 응원을 보냈다. 김혜성이 출루만 하면 오타니 슈헤이에게 최고의 찬스가 돌아온다는 이야기가 팬들 사이에 빠르게 퍼졌고, 그의 빠른 발과 탁월한 선구안은 이미 다저스의 새로운 희망으로 떠올랐다. 그러나 1회 초 다저스의 수비 작전은 순탄치 않았다. 선발 저스틴 메이가 에인절스에게 뼈아픈 투런 홈런을 연달아 허용하면서 스코어는 순식간에 0대2로 벌어졌다. 관중석의 숨소리마저 멈춘 듯 긴장감이 감돌았다. 1회 초 후반 에인절스에게 추가 실점 위기가 찾아왔다. 1루와 2루의 주자가 없던 그 순간 타석에 오른 중견수 타자의 강습성 내야 땅볼이 빠르게 내야로 향했다. 관중들은 조용히 숨을 죽였다. 그러나 그 순간 다저스의 유격수 김혜성이 냉정한 집중력으로 공을 잡아낸 후 1루수에게 정확한 송구를 연결했고, 곧바로 상대 베이스런에 던져지는 빠른 토스가 이어졌다. 마침내 병살 플레이가 완성되자 다저스 벤치와 관중들은 환호로 화답했다. 이 결정적인 수비 한 번이 경기의 흐름을 바꾸는 숨통을 틔워주었다. 몇 이닝이 지나 3회 말이 다가오자 다저스 벤치는 9번 타순에 김혜성을 배치했다. 현지 중계진은 이를 두고 신의 한 수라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그 이유는 명확했다. 김혜성은 이미 7경기 연속 출루로 상대 투수에게 극심한 부담을 주고 있었고, 뒤를 받치는 오타니 무키 베츠라는 강타선이 언제든 한 방을 선사할 수 있는 상황이었다. 그가 타석에 들어서면 상대 투수는 빠른 공을 고수할 수밖에 없었고, 이는 거포들이 홈런을 터뜨리기 위해 가장 유리한 공을 받아낼 수 있음을 의미했다. 그가 타석에 들어선 첫 공은 코차노비치의 유인구였지만 그는 단호하게 걸러냈다. 이어진 두 번째 공, 스트라이크존 바깥에 간신히 걸친 변화구마저 흔들림 없이 골라내며 볼 카운트를 유리하게 이끌었다.
그리고 세 번째 공, 빼어난 손목 스냅으로 배트 끝부분을 활용해 낮고 빠른 공을 좌익선상 안쪽으로 끌어당기는 깨끗한 안타를 만들어냈다. 이 안타로 그는 3경기 연속 멀티히트를 완성했을 뿐 아니라 8타석 연속 출루라는 대기록을 이어갔다. 현지 중계진은 이런 컨택 능력은 경이롭다는 말로 그의 집중력과 타격 감각을 찬양했다. 김혜성이 만들어낸 찬스는 다시 오타니 슈헤이에게 전달되었다. 지난 경기에서도 김혜성이 정성껏 차려준 밥상을 오타니가 3런 투런 홈런으로 싹쓸이하며 해결사 본능을 과시했기에 이번에도 기대감은 최고조였다. 그러나 에인절스의 코차노비치는 만만치 않았다. 초구 스트라이크로 오타니의 타이밍을 뺏었고 끝내 볼넷을 유도해 1루로 걸어나가게 했다. 찬스는 유지되었지만 두 번째 타자 무키 베츠의 병살타로 이어지며 다저스는 기회를 제대로 살리지 못했다. 야구는 한순간의 집중력으로 달라진다는 진리를 다시 한번 증명한 순간이었다. 5회 말, 스코어는 여전히 1대4, 다저스로서는 추격의 불씨를 살려야 할 절체절명의 순간이었다. 이때 다시 한번 타석에 오른 김혜성은 코차노비치의 초구 강속구가 스트라이크존 한복판을 꿰뚫으며 위협했지만 그는 놀라운 침착함으로 이를 걸러냈다. 이어진 두 번째 공, 피할 틈 없는 속구였지만 그는 민첩하게 몸을 빼며 볼로 처리했다. 세 번째 공은 바깥쪽에 빠지는 유인구였으나 또 한 번의 볼넷을 골라내며 9타석 연속 출루를 향한 불씨를 키웠다. 현지 중계진은 다저스 루키로는 코리 시거 이후 처음이라며 또 한 번 대기록의 의미를 강조했다. 이어서 이어진 네 번째 공과 다섯 번째 공, 낯선 포수의 미트에 걸리지 않는 묘한 커트가 이어지며 파울을 기록했고 내야 땅볼마저 유격수와 이루수 사이로 기막히게 빠져나가는 안타로 변했다. 이 타격으로 김혜성은 마침내 9타석 연속 출루라는 전무후무한 대기록을 작성했다. 다저 스타디움은 기립박수로 뜨겁게 달아올랐고 벤치에서는 동료들이 달려나와 그를 축하했다. 이 순간은 메이저리그를 넘어 전 세계 야구 팬들의 SNS 타임라인을 장악하며 경이로운 집중력이라는 표현이 유효함을 보여주었다. 경기는 결국 다저스의 패배로 끝났다. 하지만 패배 속에서도 김혜성이 세운 기록은 더욱 빛났다. 그는 루키 시즌 10년 만에 다저스 구단 역사에 새겨질 9타석 연속 출루라는 경이적인 기록을 세웠고 3경기 연속 멀티히트로 자신이 단순한 출루 머신이 아님을 증명했다. 이 기록들은 단지 숫자가 아니다. 강력한 투수진을 상대하며 단 한 번도 물러서지 않은 자신감과 긴 이닝 동안 흔들리지 않은 집중력의 산물이다. 이제 모두의 관심은 다음 기록으로 향한다.
10경기 연속 출루, 4경기 연속 멀티히트, 그리고 단일 시즌 100출루 돌파 같은 더욱 도전적인 목표가 그의 앞에 놓여있다. 이 목표들이 현실이 된다면 김혜성은 신인을 넘어 메이저리그 레전드 반열에 올라서게 될 것이다. 그리고 이를 위해 남은 경기마다 매 타석, 매 안타, 매 출루가 그저 숫자에 머무르지 않도록 끝없는 집중력을 발휘할 것이다. 메이저리그의 혜성처럼 등장한 김혜성은 이제 단순한 신인 돌풍을 넘어 전 세계 야구팬들의 가슴속에 영원히 남을 전설로 자리 잡았다. 그의 방망이가 만들어낼 앞으로의 수많은 명장면과 감동적인 드라마 같은 스토리를 기대하지 않을 수 없다. 김혜성이 출루하는 그 순간 다저스는 경기를 지배한다. 이 한 문장이 과장이 아닐 만큼 그의 매타석은 곧 다저스의 중심축이다. 오늘의 기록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에 불과하다. 앞으로 이어질 그의 여정, 그리고 다저스의 도전은 이제 막막이 올랐다. 이 뜨거운 전설의 페이지를 여러분도 놓치지 마시길 바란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다음 영상에서 생생한 현장 리포트로 다시 만나자.